혹시 어떤 게 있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별건 없고요.
네.
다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거는 외장하드.
아,
이거 그냥 뭐 필요한 거 다 있고요.
네.
또 데모 용품, 모자와 <laughs> 선크림.
<laughs> 네.
언제 어디서든 기자회견과 피케팅을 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데모 용품들. 또 이거는 정말 활동가들에게 생명 같은 거죠. 보조 배터리와 충전선, 그리고 뭐 지갑과 선글라스가 있고요.
보조 배터리.
그리고 필통. 그리고 저는 이거 없으면 진짜 죽어요.
음. 이거 다이어리.
다이어리. 네, 일정을 핸드폰 이런 데 저장을 안 하고 다 다이어리에 쓰거든요.
네.
그래서
아,
일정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아니면은 메모 같은 것도 이렇게 뒤에다가 하고 뭐 그래가지고 다이어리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음. 음.
이거는 요즘 읽고 있는 책.
음.
그리고 이거는 아이패드와 키보드.
아, 키보드.
네, 그래서 요즘에는 요거 들고 다니면서 거의 회의 정리도 하고 있어서 이것도 그리고 립글로스 끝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laughs> 아.
<laughs> 아주.